엄마, 좋은 아침!
안녕, 꼬마 영웅.
친구랑 놀다 올게요.
재밌게 놀아. 화성에는 가지 마.
화성에는 안 갈 거예요. 오늘 왠지 엄청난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분이야.
샘샘은 꼬마 슈퍼맨 첫 번째 극장판.
무브 무브 저쪽으로. <laughs> 나도 할까? 반칙이야. 자기 능력만 써야 한다고.
하지만 쌤쌤은 아직 능력이 없어.
능력이 없어도 괜찮아.
난 꼬마 영웅이 아니에요.
쌤쌤, 네 안에 능력이 있어. 너 자신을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봐.
작지만 강한 꼬마 샘샘과 함께하는
차렷! 이 몸은 화성을 지배하는 위대하고 위대하신 화토킹 일세시다!
활짝! 어?
슈퍼히어로 어드벤처!
우와, 저거 봐. 저게 뭐지?
나는 메가락틱이야.
능력 찾는 걸 도와준댔어요. 서로 돕는 거 맞지? 난 춤, 넌 능력.
우주악단과 맞서
괴물은 준비됐나?
거의 다 됐습니다, 대왕님.
아이들을 우울하게 만들어 평생 영원히!
조준 발사!
히어로 마을의 웃음을 되찾아라!
난 이제 진짜 우주 영웅이야.
극장판 리틀 슈퍼맨 샘샘! 친구들 준비됐지?